자, 오른쪽 그림에서 L과 M이 되는 경우가 아닌 것은 하고 물었어요. L과 M이 평행? L과 M이 이제 평행을 해야 된다. 한다라고 했을 때, 평행하다라고 했을 때 지금 찾아볼게요. 우선은 여기가 115도. 그러면 C도 115도일 거예요. 그죠? 평행이면. 막꼭지가 그러니까 E도 115도야. 그러면 A도 막꼭지가 얘, 그러면 얘도 115도겠네. 요거 먼저 써놓고요. 솔직히 그러면 이제 F도 다 구할 수 있어요. 180도에서 빼주면 되니까. 근데 문제 하나하나씩 먼저 따져볼게요. 각 A가 115도다 그랬어요. 자, 보세요. 각 A가 115도면 지금 막꼭지가, 즉 C 또한 115도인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성질에 의해서 L과 M은 평행하다라고 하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 자, 따라서 얘는 맞아요. 자, 이번엔 각 B 볼게요. 각 B. 여기가 지금 100, 그러면 여기가 115도. 여기가 지금 115도면 여기도 115도. 이거는 솔직히 C가 115도이다라고 한 거 선생님 아까 분명히 처음에 얘기했어요. 평행하다라고 표시하고 나서 얘가 115도인 거 쓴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봤을 때 우선 얘네가 아직 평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각 E는 115도예요. 막꼭지각이니까. 그쵸? 근데 B를 이제 살펴봤어요. 근데 B가 65도래, 얘가. 그럼 동측 내각의 크기. 그죠? 얘 합이 얼마입니까, 여러분? 180도 나오죠. 그러면 얘네가 평행해요. 오케이, 얘도 맞아요. 됐죠? 자, 이번에는 각 C가 115도. 그럼 봐봐요. 여기가 115도인 것밖에 안 알려줬거든요. 근데 여기가 A가 115도야. 그치? 그러면 아까 여기도 115도에서 얘가 평행합니다라고 해서 1번에서 증명을 했듯이 이번에는 각 C가 115도래. 그럼 막꼭지각을 비교할 필요도 없어. 그냥 바로 동위각의 크기가 어떻습니까? 115도예요. 오케이. 그럼 얘도 평행해요. 자, 각 A하고 각 G. 각 A 여기 하고 각 G 얘를 봤어. 근데 각 A 하고 얘하고 더했을 때 180도래. 그러려면 동측 내각이 성립을 해야 돼. 그럼 동측 내각 딱 봤더니 어차피 평행하지 않아도 막꼭지각의 크기는 같으니까 A하고 C하고 원래 같거든요. 그럼 결론은 C하고 G하고 더한 게 180입니다. 라는 말과 똑같아요. 얘가 누구랑 같으니까. 그럼 이건 동측 내각의 크기 합이 180도니까 평행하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해낼 수 있죠. 됐죠? 이번엔 각 G가 65도래요. 여기가 115도인 거 알려주고 얘가 갑자기 65도인 걸 알려줘. 무슨 상관이야.
그래, 평각 성질 이용해서 여기 구해봤자 나머지 아이들 성질로서는 우리가 얘가 둘이 평행한다라는 걸 알 수 없어요. 분명히 선생님 처음에 얘네가 평행해야 여기도 115, 여기도 115, 여기도 110, 그러니까 여기도 115가 되고 여기도 115가 된다. 그래서 막꼭지각이 115, 115인 것을 쓰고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처음에. 그죠? 굳이 얘가 65도인 걸 알려준다 하더라도 나머지 아이들 알 수가 없어요. 이해가 되시죠? 왜냐하면 지금 얘를 다 지우고 봐봐요. 이 상태야. 근데 갑자기 얘가 65도인 것을 알려줬어. 이건 안 알려줘도 180도에서 내가 115도 빼면 구할 수 있는 아이예요. 그죠? 이것만 본 상태에서 평행하다는 거 알 수 있을까? 없다라는 거지. 여기 안에서 뭐 알려준 게 없어. 응. 두 직선이 평행하려면 여기의 어떤 각과 여기의 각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죠? 자, 따라서 5번이 틀렸다. 굳이 안 알려줘도 된다, 얘는. 얘가 이렇게 나온다 하더라도 평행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나타낼 수가 없다. 자, 따라서 그 경우가 아닌 것은 몇 번이다? 5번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3번 문제 잘 풀어봤어요. 우리 친구들이 의외로 이런 문제는 많이 헷갈려합니다. 근데요, 방금 전에 선생님이 푸는 것처럼 그 순서에 맞춰서 한번 풀어보세요.